부산도시철도의 1회용 종이 승차권이 38년 만에 바뀝니다. 부산은 전국 지자체 가운데 유일하게 종이 승차권을 쓰고 있는데 앞으로 QR코드 승차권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 내용은 박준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아주 훌륭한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1985년 부산 지하철 1호선 개통 때의 영상입니다.
편도 2열 버튼을 갖다 누르고
자동 발매기에서 종이 승차권을 구매하고 사용하는 방법을 직접 시연합니다.
이래건은 다시 승차권이 나오지 아니하고 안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1985년 1호선 개통 때부터 38년간 사용해오던 노란색 마그네틱 종이 승차권이 다음 달부터 QR코드 승차권으로 변경됩니다. 기존 승차권은 출입구에 집어넣는 방식인데 QR코드 승차권은 적외선이 나오는 곳에 가져다 대면 됩니다. 마그네틱 승차권은 훼손율이 높은 데다 출입구 고장 등으로 관리 비용이 많이 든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더 이상 국내에서 마그네틱 승차권 제조업체를 찾기가 쉽지 않다는 점도 고려됐습니다. 전국 지자체 가운데 마그네틱 승차권을 사용하는 곳은 부산이 유일합니다. 다른 지자체는 이미 카드나 RF 토큰 등으로 교체해 사용 중입니다. 현재 부산 지역 종이 승차권 비율은 3.8%, 교통공사는 종이 승차권을 줄이기 위해 하반기에는 전용 앱 출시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용을 많이 하는 승객에겐 무료 탑승 등 인센티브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도시철도 전용 앱이기 때문에 승객들 유치를 위해서 다양한 이벤트를 지금 검토 중에 있습니다.
교통공사는 QR 승차권 도입 초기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 올해 상반기까지는 기존 마그네틱 승차권도 병행 사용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박준호입니다.